갈고 가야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한국 페라리 트랙터, 여기 어디지? 공주죠?
예.
공주 몰라. 아무튼 한국 페라리 트랙터 여기 왔어요. 여기 와서 지금 옆에 <laughs> 공주에서 밤농사 지시는 아저씨 성함 어떻게 되세요?
예?
성함. <laughs> 예?
조성일. 조성일.
조성일 사장님을 만났는데 오늘 처음 봬요. 제가 공주에 형이 하나 생겼네요. 오늘 또 제가 밥 사드리려고. <laughs> 조성일 사장님이 이 갖고 오신 이거 뭐 아반 뭐라고 했죠?
AGT 860 거기 써있잖아요.
AGT8601이에요. 이거 보셨어요? 저도 오늘 처음 봤거든요. 이 모델.
산악용 트랙터.
산악용 트랙터래요. 밤농사를 많이 지셔갖고 밭이 아니잖아. 산에서 경사면에서도 버틸 수 있는 트랙터가 이거밖에 없대요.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없잖아요.
우리 그렇죠.
그렇죠? 아무튼 우리나라는 예.
안토니오 까라로가 있는데 그게 이제 오퍼상이라고 하나요? 처음 생겼어요. 아반트 코리아라고.
예.
아반트 코리아에서 지금 그 안토니오 까라로를 수입을 해서 이거는 배기량 때문에 이 그 수입이 유럽 그 뭐 있잖아요.
네. 예. 예.
한국에 들어올 때 배기량
예, 예. 그 뭐 저기 하는 거 있잖아요. 아무튼 검사.
그게 통과가 안 돼요.
아, 예.
그랬고 그 안토니오 까라로는 차가 좋아요.
예.
비싸고.
그거 어디 가면 만날 수 있을까요?
이탈리아 아반트, 저 유성에 아반트 코리아 있어요.
아, 어제 통화했었는데, 그 사장님하고.
<coughs> 근데 그분은 어?
근데 아직 없잖아요. 아직 없잖아, 우리나라에.
그 아반트 코리아 그 홍 이사님하고 이중철 사장님하고 내가 한 2년을 고민을 했어요.
예.
이거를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아, 예.
이 산악용 트랙터를 뭐 내가 직접 볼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동영상이나 뭐 이런 걸 해서 결국에는 판단을 한 게 이건 기본이다 해서 일단 도입을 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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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니, 좌석을 바꿀 수가 있어요. 앞뒤로 바꿀 수가 있잖아요.
예, 예.
그죠? 페라리도 이건 되잖아요.
그렇죠.
아무튼
안토니오 까라로도 되고 AGT 860도 되고 페라리도 되고.
예. 아, 그러니까.
페라리는 장점이 뭐냐면 이거는 바퀴가 돌지만 페라리는 허리가 꺾여요.
예. 네. 아, 맞아. 굴절. 예.
허리 굴절식이고 뭐 다 장단점이 있어요.
예. 근데 왜 페라리 안 사고 이거 사셨어요?
페라리를 나는 이게 뭔가 몰랐어요.
예.
이게 여기를 모르고, 그리고 한 7년 전부터 고민을 했던 그 아반트 코리아 이중철 사장님하고 한 7년 전부터 고민을 해서 그쪽 라인하고 여기 있는 줄 알았으면 내가 들렸겠죠.
페라리가 있는지? 예. 네.
근데 여기 있는 줄을 몰랐어요. 그러니까
그 사장님 이거 보시면 또 서운할 수도 있으니까, 그죠?
홍보 부족일 수도 있고.
<laughs> 아니, 페라리 요새 뜨잖아요.
근데
근데 너무 비싸. 이거,
아니 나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페라리보다는 이게 나아요.
예. 개인적인 생각에 쓰신 분의 개인,
예. 그리고 이거보다는 안토니오 까라로가 낫고.
까라로? 까라로 한번 만나보고 싶다. 그럼 우리나라, 예.
여기 보면 요새는 장비가 이제 작업기가 여러 개잖아요.
예. 예.
이 유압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거 기본적인 유압 여기로 들어가는 거고, 저쪽 거는 작업기 들어가는 거고, 기본적으로 두 개를 더 쓸 수 있어요.
예.
그러면 지게발 같은 경우도
되게 많네. 예. 아, 여기.
위로 드는 것만 아니라 좌우로도 움직일 수도 있는 거고.
예. 예, 예.
여기 보면, 앞에 보면, 아예 이 앞에 유압기 빠져 있는 거는 특수 제작이에요.
예. 아, 이건 또, 네.
이거는 앞에 유압기도 빼달라고 하면 빼주나는 모르겠는데 앞에 유압기 빠져 있는 거 거의 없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저런 뭐 대동이나 이런 데서 트랙터 사는 거 보면 앞에 이거 바가지 달잖아요.
예, 예, 로다.
그건 뒤에 유압이 이렇게 선으로 와갖고 좀 개조를 하는 거죠. 근데 얘네는 이게 빠져 있어요, 이미.
아, 앞에다 뺄 수 있구나.
<coughs> 응.
빼놓은 게 있구나.
여기도
예.
PTO 연결 장치만 없지, 여기도 3점 링크가 이렇게 있어요.
네. 그러네.
네, 3점 링크가 있어서 얘가 리프트 기능이 돼요. 유압으로 찍어서. 그러면 여기에다가도 작업기를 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야. 그쵸.
앞뒤로. 자, 저는 밤을 주로 생산하는데 앞에서 빨아들이고 뒤로 여기서도 밤을 빨아들여요.
예. 뒤로? 예.
그래서 적재함으로 가게끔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얘가 65마력밖에 안 되니까 힘이 좀 딸려서 나는 마하4라는 그 안토니오 까라로,
예. 예. 그거 어디 있어요? 볼 수 있어요? 우리나라에 아직 없어요?
우리나라에는 아직은 없죠. 안 들어왔죠. 산악용 트랙터 개념 자체가 없어요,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런 게 안 돼. 맨날 씨발 맨날 똑같지.
물론 논에 돌아다니는 대형 트랙터들 막 어마, 저 구보다 뭐지? M7인가 그거는 2억 얼마라는데 뭐 2억 4천인가 그러는데.
아, 그건 뭐해?
<clears throat> 논만 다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대한민국에는 논농사 위주로 돼 있지, 앞으로는 그게 바뀌어야 돼요.
그러니까. 예. 예. 그쵸. 같이 바꿔봐요, 저랑. 근데 이미 바꾸고 계시네요. 멋지다. 나 이거 처음 봐서 이렇게 신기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하려면 아버지한테 욕을 얼마나 먹었는데 내가.
아버지요?
그럼
저는 아버지한테 얘기하면 안 돼. <laughs> 야, 멋지다.
지금은 기계화를 안 하면 인건비 때문에 업을 할 수가 없어요.
네. 그거는 저랑 같이 얼굴 보고 말씀하시면 돼요.
왜요?
딱 이렇게 놓고.
아, 나 몰라 이런 거.
아, 이렇게 얘기해야 돼. 지금 거꾸로 나올 수도 있겠다. 거꾸로 안 나올까?
왜 거꾸로 나와?
저번에 한번 <laughs> 카메라 돌렸는데 거꾸로 나왔었어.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뭐를요?
공주에서 밤농사 짓고 계시는 뭐야, 이름 까먹었어. 성함.
조성일.
조성일 사장님이신데, 밤농사 지시면서 이렇게 기계를 투자하는 이유는 어쨌든 인건비를 절감을 시켜야지, 예, 우리 농업이 살아요.
그렇죠.
언제까지 외국인 애들한테 이거 뭐지? 쓰레기 줍는 거 같다. 옛날에 그런 걸 주셨지 않았을까?
쓰레기?
쓰레기 줍는 이게 집게 있잖아요. 밤 주술 때 쓰는.
<laughs>
언제까지 그거 집게로 밤 주술 거야. 가자고 우리도 외국처럼. 그쵸?
아, 이탈리아에서는 20년 전부터 트랙터에 밤을 빨아들이는 수직기를 달아서 썼어요.
네. 네.
20년 전부터. 뭐 이탈리아도 내가 알기로는 우리나라보다 산이 더 험하면 험했지 만만하진 않거든.
네. 그쵸. 저 이탈리아 갔다 왔어요. 이탈리아 가봤어요.
거기서도 밤을 생산을 하는데 밤이 좀 작아요.
네.
그냥 그 수직기를 내가 수입을 해왔는데 밤이 작으니까 이게 나오다가 뒤로 다 빠지는 거야.
네.
<laughs> 걔네 밤은 적어. 걔네 밤은 적어서 이렇게 해서 통풍기로 이렇게 쏴서 자루로 들어오는데 우리나라 밤은 80g, 우리 거 큰 밤은 80g, 100g 나가요, 하나가.
네. 그쵸.
예, 근데 걔네 밤은 한 20에서 30g 나가면 많이 큰 거야.
형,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이거는 저 구독자가 지금 200명이 다 돼가요, 형.
예. 아이고.
일단은 여기서 커트 할게요. 이게 10분 하면은 편집하기가 힘들어.
예.
그러니까 여기서 커트하고, 제가 오늘 우리 형한테 밥 한 끼 살게요. 오늘 처음 만났지만 제가 공주에 형 하나 생겼습니다. 여러분 좀 이따가 다른 것도 찍어볼게요.
아, 나 잠옷 다